자, 광주에서 저,
아, 진짜요?
아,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에, 광주에서 예, 공연하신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취재를 나오셨군요. 아, 네네.
예, 예. 아니요.
어디, 어디 기자죠?
취재가 아니라, 아니, 저기, 좀 유튜브도 좀 하는데요.
어디 기사시죠? 아, 유튜브 하세요. 오!
예.
아니, 저희 오늘 광주에서 이렇게 뜨거운 밤을 관객분들과 함께 했는데, 여러분, 이거, 예.
예.
오늘 어땠어요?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
네, 너무 행복했어요.
예, 참, 잠깐 어떤, 지금 성함을 지금 한번 말씀해 보세요.
많이 보러 와주셔서. 아, 저는 홍옥이입니다.
예, 그 다음에요.
악당왕.
악당제 유월입니다.
아, 예.
악당한테 연홍이입니다.
예. 저는 저 유튜브를 봐가지고 지금 엄청 지금 광칠한테 좀 빠졌어요.
네. 아, <laughs>
예. 예, 세계적으로 보니까 아주 유명하고 국내보다 세계적으로 왕점 유명하더만요.
아까 낮에부터 기다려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네네.
앞으로 저 국악에 대해서 그 제가 그 송순산, 송순단 여사 있죠. 송가인 어머니.
아, 네네네네네네.
어.
그분도 국악을 위해서 그 국악 갖고 그렇게 공연을 하잖아요.
아, 그죠, 그죠.
예. 이렇게 국악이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국내에서도.
많이
감사합니다.
예.
사랑해주세요.
너무나 오늘 공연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You guys were awesome.